빨대왕 사상 최초로 일요일 로케.
그래요?
오. 일요일 처음이죠.
아, 저, 아, 너무 죄송해요.
저희가.
저 때문에. 제, 아, 제가 이게 월요일, 목요일 비대위가 있다 보니까, 예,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녁에 올라와 가지고는, 예, 아침 회의 참가하고 바로 또 내려가요.
아,
네.
예, 근데, 그러니까요.
애는 언제 봐요?
아기가 막 너무, 예, 이제 돌
이제 돌 지났죠?
아, 한창 클, 클 때인데, 와.
지나서, 그러니까 너무 예쁘고 막 그럴 텐데, 그게 제일 아쉽죠.
네.
예, 눈에 밟히고 그래요.
네.
예.
네. 어쨌든 이번에 그 광주 동남구에 출마하는 박은식 의원님 나왔습니다.
음, 네, 네.
뭐, 어, 천구백팔십사 년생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참고로 유진 대표님은 팔십, 고향이 저도 광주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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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네,
근데, 근데 저는 이제
아,
맞아요. 네.
아주 네, 두 살, 두, 세 살 땐가 떴고, 예, 의원님은 그 고등학교까지 나오셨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고등학교 나오고 저희 학원도 다니고 거기서.
거기서. 또 법학 학사도 있잖아요.
아, 예, 그때
몰랐지.
어,
네, 군인한테 보통 이렇게 공부를 좀 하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는 사람들도 있고.
네, 네, 네.
좀 극단적인 애들은 사법시험 본 애도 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는 그때 이제 좀 증이 남는 공부를 좀 해보자
음,
네.
싶어가지고 그때 사이버대, 법대, 뭐 경영 뭐 이런 거 같이 해봤죠.
네.
재밌는 경험에서 그것 때문에 좀 이론적으로 많이 좀 이제 우파 성향으로 좀 달라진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러시구나.
그, 그게 인생을 망친 거잖아.
음, 그러게요, 그러게요. 왜 이게 너무 멀리 왔다는 생각을 요새 좀 해요.
참고로 우리 박은식 대표님 나무 위키 찾아보면 이런 게 있어요.
네, 네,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삼 일 군의관으로 복무 중 심장 질환으로 쓰러진 민간 조리원에게
음,
네.
응급조치를 취하고 생명을 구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네, 네, 네. 군에서 군인을 살리면은 그건 왜 이렇게 뉴스가 안 돼요. 그건 당연히 군의관이 해야 되는 일인데 이게 군에서 민간인을 살리면은
그렇죠.
아,
좀 홍보를 좀 열심히 합니다. 예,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했다, 우리 군이 이렇게 했습니다 하면서
아, 아,
네.
그 증상 말하고 하는 게 딱 심근경색 딱 이쪽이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이송을 했었죠. 근데 군 장비가 굉장히 노후화돼 있고 그 이송하는 그런 그 레토나라고 하죠.
그렇지, 진짜. 예.
그거가 되게 느려요.
예. 네.
음.
그래서 이제 차로 그냥 제 차로 그냥 뒷다 밟았죠, 그냥.
헉, 오, 훌륭하네.
예, 네. 그래서 네네, 그렇게 해가지고 겨우 살려서 이제 투스타 표창 받고
아,
아,
뭐 그랬던 경험이 있죠.
참
경험이 있죠. 그렇지.
같은 의사로서 미- 민간인을 살려본 적이 있습니까?
<laughs> 아니, 이제 연구로서, 연구로 살리는 거예요.
저, 저는, 저, 저는 저 개 한 마리도 살린 적이 없어요.
연구로 살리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연구로 살린 거예요. 왜냐면 기생충학을 저는 정말 이게 제가 우파로 전향하게 된 굉장히 큰 계기 중에 하나가 기생충이거든요.
맞아요, 맞아. 저기 그, 그 뉴스 인터뷰 있더라고요.
네, 제가 맞아요. 뉴스 인터뷰에도 그거를 했었는데.
한, 한양대 기생충
오,
그렇죠. 네, 네.
교수님께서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민득영 교수님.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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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이제 예전에는 이제 그 사람의 변으로 이제 그 거름을
아, 음,
네.
하고 그러면은 이제 농작물들의 배추나 무에 완전히 그냥 기생충 알들이 드글드글합니다.
음, 음. 맞아요.
예.
예, 인분, 인분 비료.
인분, 인분 비료죠.
예, 예.
근데 잘 자라긴 하니까 그걸 계속 써왔던 거예요.
네. 예.
그래서 그걸 이제 먹고 하면은 당연히 기생충이 퇴치가 안 되죠. 그리고 상하수도가 이렇게 안 돼 있고 우물물을 파서 먹으니까 변 보면 변이 내려가서 그 우물을
네.
아, 그러네,
다시 퍼서 먹고 그렇죠.
네.
그러네.
그럼 이제 뭐 콜레라라든가 뭐, 뭐 이런 것들 그냥 돌면은 그냥 마을
아,
그렇죠.
사람들 그냥 쫙 다 죽는 거예요.
어, 어, 어,
네, 그거를 이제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좀 이제 굴욕적이긴 하지만 일본한테 좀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가져와서 시설 장비들은 사놨어요.
네. 네.
상하수도 깔 그런 어떤 장비들은 사놨어요.
어, 어, 어,
근데 인부들을 못 구하는 거예요. 인부를 그거 어떻게 다 고용해요, 그거를.
어,
예.
돈, 돈이 얼만데. 그래서 이제 마을 청년들한테 하면 된다.
네.
어.
예, 하면 된다. 우리도 할 수 있다. 잘 살아보세요.
아, 아, 음,
막 이렇게 의지를 북돋아 준 거예요. 의지를 북돋아 주니까 청년들이 그래, 우리도 할 수 있어 해가지고는 직접 이렇게 삽 들고 파가지고는 그 장비들 다
네. 네.
음, 멋지네.
매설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니까는 기생충 유병률이 확확 떨어진 거예요.
네. 그렇죠.
확확 떨어져가지고 이제 예전에는 진짜 이 교수님 때만 해도 정말 기생충학과 들어가려면 약간 뒷돈까지 줬었대요.
아, 어,
네.
그건 아니, 그건 아니고요.
네. 아니, 아니, 아니. 뒷돈, 아니, 진짜 저는 그 말을 들었어요. 왜냐하면 국가 국책 연구비가 많이 들어가니까.
음.
네.
아, 돈이 많이 나오니까 국가에서.
그렇죠. 돈이 많이 나오고 각종 제약회사랑 이제 다 이렇게 이제 맺어져 있으니까 진짜 공부 잘하는 애들이 많이 들어갔었다.
아,
저는 저기 이제 이천이십일 세기가 되면 기생충의 시대가 온다는 말에 속아서 기생충을 했고요. <laughs> 그리고 저는 계속 그 선생님 원망하고 살았습니다. <laughs> 홍석태 교수님 잘, 잘 계시죠?
아니, 그래도 진짜로 이제 그 정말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그리고 이제 교수는 그냥 뭐 그냥 부르는 대로 그냥 아무데나 다 갈 수 있는
음,
예.
그런 어마어마한 자리셨다 그랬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하고 나서 완전히 우리의 일자리가
어,
아,
아,
없어져 버렸다.
아, 그렇구, 아,
예. <clears throat>
그렇네.
그렇구나, 그렇구나.
우리가 망했다. 아, 이거는 정말 슬픈, 우리에게는 슬픈 일이긴 하지만 이 국민으로 봤을 때는 좋은 일이지 않냐.
음,
네.
여러분, 그 박정희 대통령 평가할 때 너무 과만 보지 마시라. 이런 공이 있다. 이게 정말 이 민생에게 얼마나 다가온 거냐.
음,
왜냐면은 그 길 가다가 픽픽 쓰러져 죽는 한 육십 년대, 칠십 년대에는 그런 정말 멀쩡한
어, 네.
음, 어, 기생충 때문에.
젊은 여자 남자들이 픽픽 쓰러져 죽어서, 그렇죠. 그리고 부검을 해보면은 막 드글드글하고 이게 막 뇌로도 가고 막 그래요,
네.
어,
이게.
그렇죠. 내로도 가고.
예, 뭐, 예, 막 그래서, 음, 그렇죠.
그리고 막 입에서 회충 나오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어요.
굉장히 많았어요.
그 당시에.
예, 막 밥 먹다가 보면은 회충이 막 나와가지고 막 이러는, 나, 나 먼저 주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아,
진짜 막 그러고 막 화장실 가면은 막 기생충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막 다
어,
아, 진짜.
빼내고 막 이런 일이 그냥 흔했다.
그랬죠.
어,
흔했다. 근데 이게, 이걸 없어지게 한 게 박정희다. 그거를 딱 듣고 저는 굉장히 약간 충격을 받았어요.
그죠.
음, 음, 충격을 받았어요.
어,
이게, 아, 저는 박정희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그때 처음 들은 거예요.
예.
그러네, 그러네.
예, 그때 처음 들었어요. 이게, 어, 제 고향에서는, 고향에서는, 예,
광주였으니 더
예.
예,
김대중
심했겠네.
그렇죠.
대통령만 그냥.
그때 김대중이 됐더라면 뭐 민주화도 하고 경제 발전도 훨씬 더 잘했을 거다.
음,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게 아니나 약간 그 그때 약간 균열이 그때 가기 시작했고 저희 믿음의
예.
음.
균열이 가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내과를 이제 하다 보니까 내과는 만성 질환으로서 이제 망가진 사람들을 많이 봐요.
네.
특히
예, 예,
예.
대학병원은 당뇨 때문에 관리가 안 돼서 막 다리 막 자르고 막, 막 이런 사람들을 보면은 자기의 소득 수준이 높은 사람과 아닌 사람이 극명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예, 예. 어, 어. 차이가 많이 나죠.
예.
좌파적인 방식으로는 이게 이 사람들 뺏어서 이렇게 나눠줘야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사람들을 이렇게 더 올라가게 만들어야 궁-, 궁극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이 자기도 희망을 얻고 이렇게
네.
음,
하려면 결국에는 일자리가 있어야 돼요.
네.
어떤 단체에 속해가지고 열심히 하면서 타인에게도 인정을 받고 나도 이렇게 스스로 일해서 자기 가족을
그렇죠. 음, 음,
네.
먹여 살리고 하는 거가 중요한 거를 보고 나서 그때 당시에 박정희의 방향이 옳았었다 막 이런 식의 깨달음을
음.
네.
그때 얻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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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것도 있잖아. 원래 사실 단식 수액 그- 그거를 제일 먼저.
어? 맞아.
<laughs>
네, 네,
녹색병원에서 이재명이 맞던 그게 티피엔이라고 영양, 영양 물질이 공급되고 있다는 거를 제일 먼저 밝혔어요. 제일 먼저.
네, 아, 아니 그, 네.
그리고 바로 이제, 바로 그 사람 퇴원, 퇴원해버렸잖아. 진짜.
그렇죠. 제가 예, 제, 죄송합니다. 이제 병원에서 좀 더 쉬셨어야 되는데 네, 정말 저 때문에 정말.
오늘은 저기 그 우리 박은식, 뭐, 박은식 위원님이 이제 광주 동남을에 이제
음.
그러니까요.
출마하시는 이제 그런 인지도 좀 올리는 뭐 이런 자, 이런 자리인데요. 여러분께서 좀 그 저희한테 슈퍼챗 쏘지
네,
쓰지
마시고
네, 네.
마시고, 어, 후원을.
저 계좌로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응. 어, 어.
감사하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분은 지금 십오 퍼센트 못 얻으면 선거 비용도 다 토해야 돼요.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니, 국민의힘이 다른 호남 지한 나머지 지역에서 십오 퍼센트를 못 만드는 일은 없으니까 선거 비용을
아, 음, 네, 네, 네.
예.
보전받는데, 호남 출마자들은 선거 비용을 보전받으면 그 사실 그것도 약간의 기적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네, 아유, 너무, 너무 감사하고 좋은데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아, 제가 민경호 대표님한테도 말씀드렸고, 제가 아는 기자분들한테 다 보냈어요.
음,
저는 함운경 사장님 좀 제발 도와달라고.
어,
어, 함운경 좀 도와줘요.
네, 네, 네. 왜냐하면은 마포을 출마하게 되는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 저는 좀 잘 알고
과정이, 음, 맞아요. 음,
네.
있어요. 애초에 그 자리는 뭐 여러 사람이 갈 수도 있었지만 애초에 그 자리는 우리 민경훈 선생님의 자리였죠.
음,
예, 민경훈 선생님께서 정말 이 운동권을 정말 정말 예, 뚜까 부숴버리겠다 막 하는 이, 이 정말 이 어마어마한 의지를 갖고 내가, 내가 뭐가 되건 뭐 직원 뭐,
음,
네.
뭐, 뭐 어떻게 내가 금전적인 손해를 입건 상관없이 나는 이 의미를 위해서 정말 달려가겠다 하는 그런 의지가 있었고, 그러다가 이제 그분이 <laughs> 그분이 가시고 그, 그분이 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그 마포을로 출마할 사람들이 여러 분들이 나왔었어요.
음. 노인을 비하하시고. <laughs> 네.
여러 분들이 나와서 이제 집어넣어야지 했는데 본인들이 다 거절하시고 이제 우리 또 이제 김경율 선생님
아.
어.
아.
이렇게 다 이렇게 막 한동훈 선생님 들어드리고 이제 그러니까요.
술잔이 식기 전에 돌아온다는데 식기 전에 오긴 왔어. 안 싸워가지고. <laughs> 갔다가 그냥 오는 바람에 술잔은 안 식었지.
아.
아니, 그, 그러고 그냥 술을 이렇게 한잔 하셔버리니까 <laughs> 너무 나름 사정이 있었고요.
예, 마포을이 이렇게 어려, 어려운, 어려운 자리인데,
네, 네, 그만큼, 그만큼 어려운 자리더라고요.
음.
이 조직이라는 게 정말 무서워요.
무섭죠. 음.
정말 무서워요. 이 조직을 움직여야 표가 움직이는 거고, 바람은 힘들어요.
음.
바람은 아무리 이렇게 봤자 조직을 이길 수가
예,
그렇죠.
없더라고요.
그렇죠.
그걸 보고 이제 다른 사람들이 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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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아, 살, 솔직히 함운경 사장님은 네, 선거를 많이 나오셨잖아요.
음,
예,
많이 나오셨고 좀 떨어진 상처가 많은 분이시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뭐 민주화 운동 동지회라든가 이제 뭐 저랑도 이제 많이 교류했던 우리 주대환 선생님, 그리고
맞아요. 상처가 많은 분이에요. 예. 음.
예,
이런 분들, 함운경 사장님만큼은 비례로 좀 넣자.
예, 어,
왜냐하면은 역사 전쟁이잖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네네,
네.
건국 전쟁 뭐 프로그램도 그랬지만 역사 전쟁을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그런 어떤
예,
음.
국민의힘의 인재분들이에요.
네네.
사실 뭐 저도, 저도 열심히 할 각오가 돼 있지만 저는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laughs> 않고, 뭐 호준석
그렇죠. 그렇죠.
어, 호준석.
음.
구로에 나오시죠?
앵커님도 되게, 예, 네, 네.
구로.
어, 얘기를 해보면 정말 역사 지식에 해박하고 정말
예,
음.
준비가 돼 있더라고. 근데 거기도 이제 어떻게 보면 구로고, 박민식 전 장관님도 그렇죠. 그분도 대단하신 분이죠.
예.
근데 영등포도 쉽진 않잖아요.
아, 쉽지
사실 쉽지
맞죠.
않죠.
않고, 아, 이렇게 거기서 그거를 수행해 줄 만한 사람이 많이 없는 거예요.
예,
음.
어, 그리고 될 가능성도 그렇게 아주 높지가 않고, 그리고 단순한 역사 전쟁, 어떤 이승만과
네, 예,
음.
박정희를 정말 재평가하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보수 우파의 그런 본류를 정말 더 빛나게 하는 이런 작업에
네.
예,
그것뿐만이 아니라 함운경 사장님과 저와는 어떤 공통된 그런 다른 목표가 또 하나가 있었어요.
그렇죠.
네,
김성수와 송진우라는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떤 호남 보수의, 호남 보수의 그거를 복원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보수의 우파의 영역에서도 전라도 사투리가 들리는 곳이었다라는 거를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
아,
음.
보수 우파의 영역은 왠지 막 그 막 경상도 사투리만 들릴 것 같고 막
음.
음,
군인들 혹은 막 변호사 막 이런 사람들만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았다.
음. 음.
정말 우파의 정말 진짜 진정한 뿌리는 김성수와 송진우, 어떤 그런 한민당과 동아일보, 정말 민족의 정말 정론지 역할을 하고 기업을 세워서 어떤 민족 자본을 키우고
음. 맞아요. 음.
네,
교육을 했잖아요. 그
음.
예,
엘리트들이 없으면은 어떻게 누가 나라를 이끌어 가겠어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거를 복원하고픈 게 함운경
맞습니다.
음.
사장님과 저와의 어떤 공통적인 목표였고,
음.
네,
저는 광주에 가니 제발 우리 함운경 사장님은 <laughs> 함운경 사장님만은 제발 좀 국회로 좀 이렇게 넣자, 이런 얘기가 사실 어, 김기현 대표님 때부터 어,
<laughs> 어떻게 국회로 좀. <laughs> 음. 음.
네,
접촉을 하면서 같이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네, 네.
저는 그때도 이제 뭐 너, 너가 비례 가라 뭐 이렇게 했을 때도 저는 그냥 광주 가고 그냥 끝내려고요.
네,
뭐
예,
음.
이렇게 그냥 의미를 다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그때부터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그러나 함운경 사장님만은 <laughs> 제발 제발 들어가셔라.
아.
그래도 마포를 싸워서 뭐 이기면 되죠.
음, 네.
뭐
그렇죠. 이기면
아니
사실, 사실 뭐,
되죠. 예,
근데 저는 이
박,
예, 예, 네,
얘기를 너무 잘해준 게
예.
네.
이 결단이 얼마나 큰 결단인지는 알거든요.
음,
그럼, 예.
상처도 너무 많았고. 근데 이제 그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함경부터 막 욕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근데 좀 이 사람이 얼마나 큰 결단을 한 건지를
음, 네. 맞아요,
예.
좀 말을 해주고 싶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힘든 결정이에요. 이게 뭐 돈 안 드는 선거 할 수도 있지만은 자기 돈이 굉장히 많이 이게
음,
그럼,
기회비용
그렇죠, 그렇죠.
그럼.
자체가 이게 날아가는 거고 나가서 이제 힘들고 상처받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또 있습니다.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아직 그런 조직이 준비가 안
예.
음,
됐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민주화운동 동지회라든지 시민단체 길이라든지 이런 분들께서 그리고 좀 열심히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어떤 우리 당에서 지금 운동권의 그런 청산
네.
예.
그런 거를 어떻게 막 아젠다로 내세웠잖아요. 그런 민주화운동 자체를 폄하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음,
어, 이분들이 어떤 특권 세력이 돼서 저와 이제 저의 동생 세대들이 이제 정말 이제 치고 나가야 될 그런 시기에 그런 어떤 걸림돌이 되는 모습을 우리가 많이 봤잖아요.
음, 네.
이런 부분들을 좀 해소해 줄 수 있는 역할을 이제 정말 손들고 나섰기 때문에 아, 이분만큼은 상처받지 않게 잘 지켜드리고.
네. 네. 근데 지금 본인 선거는 전혀 관심이 없, 없으십니까?
<laughs> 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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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너, 너무 중요한 거라서 그래요.
어.
네.
근데, 근데 가서 인사해보면 어때요?
열심히 해야죠. 인사해 보면은 그래서 생각보다 반응은 괜찮아요.
어.
제가 한 이제 명함을 한 이천 장, 이천오백 장 정도 이렇게 돌렸는데 다섯 명 정도는 버리고 가시고 한 명이 이게 지나가면서 침을 뱉더라고요.
음.
<laughs> 근데 나머지 한 이십 명 정도는 아, 뭐 당원이다, 너무 반갑다라는 분도 있고 바뀌어야 된다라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이 더 많으니까 아, 너무 기분이 좋고, 예, 힘을 얻고.
<laughs> 아. 어.
지난 선거 때는 광주 여덟 개 선거구에서 두 개밖에, 두 명, 그 선거 후보를 두 명 냈어요.
네. 두 명 나왔어요. 두 명 나왔고 사 퍼센트 나오고, 예, 그때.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막 이랬대요. 근데 당에 지금 무려 비대위원님이 광주 출마하는 거 아니야.
예, 예, 네, 네, 네.
이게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이제 한동훈 장관님 전화 왔을 때, 아, 이거는 좀 빼도 박도 못 하겠구나.
음.
네.
이거를 하게 되면 그 생각을 했어요. 그럼 내가 거기 들어가서 할 수 있는 역할이 뭔가?
비대위에 들어가서, 어.
그렇죠. 어, 그냥 호남에 대해서 뭐 목소리만 내고 내가 당장 무슨 내가 의원도 아닌데 공약을 뭐 말하겠어, 뭘 말하겠어.
어. 어. 네.
이거는 비대위원으로서 어떤 특권을 챙기지 않는다는 걸 보여줘야 되고, 어, 호남을 포기하지 않는다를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가 생각이 들었고, 아, 전화 오고 수락하고 나서부터 나는 그냥 이 길로 그냥 가야겠구나.
어. 어.
예, 그 생각이 들었죠.
어. 그 서민 교수님이 가서 이렇게 한번 유세 돌아주면 도움이 될까요?
음.
안 될까요?
<laughs> 저는 아니, 일단, 일단 주목은 되죠.
<laughs>
일단 주목이 너무 되고, 일단 <laughs> 그거, 그것만으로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침을 여기다 뱉지 않을까요? 이쪽에다 뱉고. <laughs> 침 받으러 한번 갑시다.
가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어쨌든 무등산의 케이블카 설치를 못한 게 사실 환경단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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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환경단체
음.
때문인데, 그러니까 그 바람에 이제 무등산 올라가고 싶은 나이 드신 분들이 참 힘들게 못
때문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가고 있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 케이블카가 환경 파괴된다는 건 이미 격파된 지가 오랜데 아직도 그런 분들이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음,
네, 네, 네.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얼마 전에 그 말도 했잖아요. 스타벅스에서 종이
네, 좀, 예, 빨대왕.
음. 어,
빨대를 아직도 쓴다. 플라스틱을 찾아보기 어려운 이유가
예, 그러니까요.
어.
네, 네, 네.
뭐냐. 또 그 말씀도 하셨지
그렇죠,
네, 네, 네,
않습니까?
그렇죠. 어.
네, 네, 네. 사실 플라스틱 빨대가 차지하는 어떤 쓰레기의 비중을 정말 무시해도 될 정도의 작은 양이고, 플라스틱 쓰레기가 이제 바다에 버려져 가지고 막 이제 거북이가
그러니까. 예.
음, 음,
먹고 막 죽고 그래, 상어가 뭐 먹고 죽고 그랬네, 이거는 정말 이제 개발도상국 후진국들에서
네.
네,
쓰레기 처리가 안 되는 곳, 막 버리는 곳에서
그렇지.
네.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예.
오히려 그런 것들을 쓰레기를 이제 버리고 이제 문제가 생기고 하면서 이거를 과학적으로 해결하려고 해야지, 무작정 쓰레기를 안 만든다, 뭐 에너지를 쓰지 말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툰베리 같은 그런 사상 쪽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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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가버리면은 우리의 삶 자체가 죄예요.
음.
그러면은 삶이 죄예요. 그렇게 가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그 앨런 머스크가 하려는 게 탄소 중립 관련해서 탄소 포집
음, 음, 음. 어? 네네네.
음.
기술을 개발하려고 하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탄소의 배출을 줄여서 그러니까 소비 활동이나 어떤 생산 활동을 위축시키는 방법이 일란이라면 오히려 과학 기술을 더 발전시켜서 환경을 정화하는 나는 그 후자가 맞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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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지금 정말 과학과 이렇게 이렇게 발전하지 않은 북한에서는 나무를 잘라서 쓰기 때문에 나무가 없어서 완전히 황폐화된 그런 자연이지만 우리는 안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어.
예.
그런 방향을 생각해야지 우리 삶을 죄스럽게 만들면 안 돼요.
맞습니다.
그런 방향 가면 안 됩니다. 그렇죠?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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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경상도는 어쨌든 공장이 막 생기니까 호남 사람들이 경상도로 되게 많이 이사를 왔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어,
맞아요.
이 영남은 생각보다 호남 사람들이 많아서 표가 이렇게 많이 갈리질 않아요.
음, 많아요. 많아요. 네, 네,
어,
근데 이제 호남은 농사일이 이제 아무래도 농업이 주가 되다 보니까 영남에서 이주를 하는 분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호남 분들만 많이 남아 있어서 더 이게 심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호남이 발전해서 모두가 가고 싶은 산업이 많이 생기면 호남의 변화가 더 빨리 올 수도 있겠구나.
음,
타 지역 사람들이 가야 되니까.
음. 그렇죠. 맞아요.
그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게 이제 순천이 가장 많이 변한 이유가 그것 때문이거든요.
음.
어, 그 바로 옆에
음,
광양.
경상남도에 있는 청년들이 광양제철소,
그렇죠.
예.
어, 맞아요.
정유소 뭐 이런
예.
어,
쪽으로 많이 오고 공장이 거기 있고 집들은 순천에 있어요.
음,
음.
네, 그 여수는 대표적인 관광지고 그
네.
예.
외지인들이 많이 오니까 뭐 이정현 후보님 같은
음,
어.
분들이 오면은 훌륭한 분들이 오면은 확 바뀌는 거죠.
되는 거죠. 예.
네, 그게 돼야죠.
음.
그게 돼야 돼요. 결국에 그러려면은 일자리가 있어야 돼요.
예.
음,
일자리.
일자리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결국에 그러려면 기업이 들어와야 되고, 시간이 없어서 이제 복합 쇼핑몰 말씀 못 드렸는데 복합 쇼핑몰도 롯데, 신세계, 현대 이런 것보다도
어, 음, 음,
예.
어, 코스트코가 들어와야 돼요.
음, 음,
코스트코랑 이케아.
코스트코.
우리나라에 없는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음.
예.
음, 일반 마트에서는 볼 수 없는 브랜드들, 그렇죠.
없는 브랜드들. 어.
그런 것들을 보고 이케아의 어떤 그런 서비스들을 이렇게 보면서 자극을, 그렇죠.
아, 벤치마킹이 되겠구나.
자극이 되는 거예요.
아, 어,
벤치마킹도 좋고 자극이 되는 거.
예.
아, 얘네들은 이렇게 하는 서비스가 있네. 막 가구를 막 이제 조립하지 않은 상태에서 막 이렇게 뭐 박스로 이렇게 파네.
어, 어,
오, 새롭네.
어,
자극이 되는 거죠. 그럼 거기에 있는 소상공인들 그리고 우리 젊은 청년들이 자극을 받아서 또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거기서 이제 기업이 태동을 하는 거잖아요.
음, 아,
예, 그런 자극을 주는 그런 브랜드들을 계속 많이 이렇게 들여두고 들여오고 접하게 하고 이래야 된다.
음.
그 시장들은 뭐 이렇게 말했잖아. 지난번에 뭐 복합, 복합
음,
어.
쇼핑몰 이것도 우리
음,
오일장.
오일장이 있다.
<laughs>
이런, 그러니까 이런, 이런 도, 만약에 다른 지역의 국회의원이 그런 말 했으면은 그 사람 무조건 나, 그냥 탄핵에 퇴출이에요.
음. 오일장이 세 개나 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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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
네.
광주에서 그런 말을 하잖아, 누가. 그거 너무 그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그게 참 안타까운 부분인데 사실 근데 소상공인의 반대는 어느 지역이나 있어요.
네.
다른 뭐 서울이나 부산 가보면 뭐 소- 코스트코, 이케아 뭐 다 있는데 소상공인이 죽었나요? 아니잖아요. 오히려 더 잘
음,
예.
살잖아요.
맞아요.
예.
어.
우리가 윈윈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정치인들이 계속 설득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결국에 그거는 저는 그 당, 그 지역의 권력을 장악하고 있는 민주당의, 민주당과 정의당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설득을 하고 계속해서 뭔가 생기게 더 만들었어야죠.
우리 박 비대위원이 이걸 잘 설득할, 설득할 수 있도록 이번에 이제 당선을 시켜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네.
이거를 보시는 분들 중에 또 광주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네.
어쨌든 그러면 이제 광주나 혹은 광주에 연고가 있는 친구나 친인척들한테 박은식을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이제 그 홍보를 위한 일 분짜리 본인 홍보 및 공약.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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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걸 잠깐 일 분 쇼츠로 좀 해주시면
아, 공약.
어?
아, 네, 네.
우리 이제 조용히 숨도 안 쉬고 있을게.
네.
네, 네.
쇼츠의 시간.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박은식입니다. 제 고향 광주가 바뀌길 바라며 칼럼을 쓰고 시민단체 활동을 하다가 비, 비상대책위원이 되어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제 고향을 한번 바꿔보고 싶습니다. 기회를 주십시오. 일단 우리 동남구 을의 어, 침체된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무등산 케이블카, 그리고 어, 주차장 확보, 그리고 여러 가지 경제적인 투자를 많이 받아낼 수 있는 힘 있는 여당 후보 박은식입니다. 박은식을 밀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멋지다. 오, 구자랑 변호사랑 같이 있더니 도달변이 됐어? 원래도 말을 잘했는데.
아.
<laughs> 확실히 잘생긴 사람이 나와야 돼.
이에요. 네, 슈퍼챗에 좋아요, 슈퍼챗에 좋아요를 할 수가 있어.
감사합니다.
소리를 다 죽이고 바, 보는 사람도 많이 있었다고. 얼굴 보느라고.
음.
네.
우리, 우리 때는 화면을 끄고 소리만 듣는다던데?
아, <laughs> 아 그래?